여기가 오사카 남바역입니다. 남바역인데 오늘 여기 오사카보다도 미에현이라고 여기서 한 기차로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요. 미에현의 가코시지마, 이세신궁으로 유명한 그 이세의 바로 옆에 있습니다. 가코시지마. 거기 이제 그 일본의 이제 문무대왕, 문무천황이라고 하는데요. 그 문무천황의 흔적이 남아있다고 해서 오늘은 거기를 일일 투어를 할까 싶어서 여기 왔습니다. 근데 오사카 여기 오면 이제 킨테스, 킨테스선에 일일 레일 패스를 사야 됩니다. 킨테스선에 일일 레일 패스를 사야 되는데 그게 이제 어디서 사는지 킨테스 라인, 한신 라인 이렇게 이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네요. 오늘 그 킨테스 선에 이 일일 투어 패스를 사서 그 패스를 사면 뭐 5일 패스도 있고 쭉 있는데 요즘에 이제 1일 패스, 2일 패스가 없었대요. 없었는데 근래 들어서 그 1일 패스가 생겨서 1일 패스를 타고 철도 무제한 이용, 그리고 뭐 현지 버스 이용까지, 그리고 뭐 관광지 입장료 할인까지 이렇게 다 포함되어 있는 패키지라고 합니다. 저도 이게 지금 혼자서 처음 가는 길을 찾아가는 것이고, 저도 일본말을 전혀 못합니다. 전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이 폰에 이제 구글 번역기를, 구글 번역기에 의지해서 물어물어서 이렇게 찾아갈 수밖에 없는데요. 킨테스, 오사카 남바역이 이 지하도로 들어왔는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 통로가 매우 깁니다. 그리고 또 일본은요, 이게 지금 뭐 복잡해가지고요, 선이 많아요. 선이 무슨 선, 무슨 선, 무슨 선 해가지고 이게 복잡합니다. 지금 안내소에 가서 물어볼게요.
Downstairs. Downstairs. Here is subway, the other company. So just go straight downstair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킨테츠 레일 패스.
그 키츠레일을 하는 곳은 이제 지하철역 매표 창구 같은 곳입니다. 여기 이제 저기는 자동 판매고요. 이쪽에 이제 유리로 된 데서 여기서 구입을 하라고 합니다. 가코시지마는 one day pass가 안 된다네요. 도쿄, 교토나 나라만 되고. 그래서 뭐 말도 안 통하고 그래서 그냥 그럼 달라 했더니만 이 특급을 줬는 모양이에요. 특급권인데 거의 4,000원, 4만원이죠 우리나라 돈으로. 좌석표도 있고 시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가만있어봐. 이게 좀 비싸긴 한데 더 싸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가코시마표를 샀습니다. 여기 맞나? 물어봐야 되겠네. すいません、これはどこで乗ります。
降りまして2番線、2番、2番ね。
2번으로 가랍니다. 2번. 가코시지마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 이 기차 같은데 2호차 7A. 이게 1호차면 2호차가 되죠. 2호차. 2호차. 7A. 여기입니다. 아, 일단 뭐 편하게 가는 건 좋긴 한데요. 한국에서 포털 사이트에 인터넷에 검색해가지고 가코시지마 뭐 1,500원에 일일 패스가 있다고 하는 게 이게 현지 오니까 이게 잘 안 되네요. 왜 그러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왕복 오사카까지 왕복 8,000엔 80,000원이라는 것인데 생각보다 기차값이 굉장히 비싸네요.
오사카에서 출발해서 2시간 25분 정도 걸렸습니다. 좀 한국말로도 이 기차 안에서 방송을 하는데요. 카시코지마역에 도착했다고. 이게 킨테츠 특급의 마지막 종착지입니다. 저 앞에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큰 소리로 멘트는 못하는데, 아무튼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네. 이제 내려야 됩니다. 지금 특급을 이용해서 2시간 한 25분 동안 푹 잤는데요. 가격은 비싸지만 좀 편리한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역 주변은 좀 조그만 시골 마을이에요. 이건 뭐 우리나라로 보면 강원도 무슨 산골에 온 것 같은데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저기다 놓아야 되는데 제가 그냥 통에다 <laughs> 넣고 내리는 바람에 문이 안 열려가지고. 아, 역 주변에 지금 도착하니까 지금 12시가 지금 40분, 12시 47분, 50분이에요. 우리가 문무대왕님을 만나는 것도 좋지만 밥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밥은. 그래서 이 역에서 이게 패밀리마트가 있네요. 패밀리마트가 있고, 여기는 여기서 먹는 것보다 택시를 타고 일단 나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택시는 바로 여기 주변에 이렇게 있네요. 택시가. 여기 지금 팻말이 하나 서 있는데요. 이 보이십니까? 이게 다쿠시 요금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택시 요금인 것 같은데, 여기서 대왕지까지 중형은 4650엔, 소형은 3990엔. 굉장히 비쌉니다. 이게 지금 요금인가? 이게 요금이면은 굉장히 비싼 건데요. 이거 버스는 없나? 꼭 이렇게 가야 되나, 택시로? 저 사람들은 저쪽으로 걸어가는데, 저 걸어가면 뭐가 있나? 저도 뭐 어차피 시간이 있으니까 조금 한번 걸어가 볼까요?
みんな車でこう移動しとって。
中央ね。
아, 낮에 버스가 다 있지. 버스가 ここから이 대왕기마대 バスが왜ない、なぜない
はい。だからね、ここからはもう、大王だけ行くっていうのはないです、この一帯は。もう全然もう、国道外れてるとこやもんでね。国道を、国の国道ね、国道、まあ、幹線道路外れてるもんでバスがない。
그럼 タクシーで何分ぐらいかかりますか？
はい。
대왕기까지 여기까지?
だから、大王崎まで行くと3990円。
何分ぐらいかかります
15分ぐらいかな。15分か15分か17分ぐらい。
15분. 15분인데 저렇게 많이 나오나? 3,500원. 오케이, 갑시다. 예. 뭐 비싸긴 하지만 뭐 버스가 없다고 하니까 지금 이분 얘기로는 버스가 없답니다. 일본은 거짓말을 안 할 것 같으니까 한번 믿고.
だからもう、メーターを入れないで、入れると上がってくで、上がるで、3990円もらえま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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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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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K ね。
예. 메타로 안 가고 그냥 이게 그 가격으로 가겠다고 합니다. 아, 뭐 다른 나라 같으면 내가 일치 안 된다고 했을 텐데 뭐 일본이기 때문에 믿고, 뭐 일본은 뭐 거짓말을 하고 그러는 게 아니니까 또 사람 친절해 보이고 그러네. 아, 대왕기까지 39,000원, 4만원 돈인데요. 뭐 기차 요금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기차 요금하고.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보이십니까? 아주 조그만 어촌마을입니다. 조그만 어촌마을인데, 여기가 지금 현재 여기인데, 그 대왕 등대가 있고요. 여기는 온통 모든 간판이 다 대왕으로 시작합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조그만 상점도 대왕으로 시작합니다. 저 식당도 대왕으로 시작합니다. 대왕. 아유, 여기 뭐 대왕이 완전 고유명사인데, 여기 지금 여기 대왕길이라고, 이제 돌 간판이 있고 여기가 입구입니다. 그래서 어딜 가도 다 대왕이에요.
이 대왕을 아주 신으로 모시는 마을처럼 다 대왕인데 사람이 없네. 사람이 없고 식당도 지금 잘 안 보입니다. 아, 식당, 이 식당인데 대왕 뭐라고 써있는 식당이네요. 문을 닫은 것 같습니다. 문을 닫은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조용합니다. 조용한데 일단 왔으니까 그러면은 대왕기 쪽으로, 대왕바위라고 하죠. 정확하게 말하면 대왕바위 쪽으로 한번 가면서 대왕바위를 보고 그거 가면서 식당이 있으면 거기서 또 끼니를 해결하도록. 그리고 여기까지가 버스가 있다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가 버스.
これバスね、宇方行きも出れますね。
乗りますよ。あそこの。
時間はどのくらい出れます？
今から、1時13分まであり、待ってね、今日は花火ありますね。で、土曜日ね、はい、1 時13分。
これだな、宇方行きね。こう、これ、これ、これ。
これ、これ。うん。
これね、宇方。
이게 43이 뭐지?
駅は宇方ね。
よかった。うん。今日はね、あれやで、花火やでね。
아, 13시 43분, 13시
そう。
はい。
うん、そうそう。
13분, 13분.
うん。13。
구글 번역기도 뭐 시통치 않고요. 대충 뭐 구글 번역기로 대충은 알아들었습니다. 뭐 여기 이제 그 가끔씩 애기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있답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역으로 가면 된다 뭐 이런 얘기인데, 버스 요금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 지금 보니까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리는데요. <clears throat> 저희 그 숙소에서 난바역까지 택시비가 한 2,500, 600원 나왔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 일본 현지에서는 그렇게 비싼 택시 요금은 아닌데, 한국 사람이 피부로 느끼기에는 좀 비싼 것 같습니다. 대왕기의 저기 관측소 같아요. 이렇게 전망대인데 9시부터 4시까지 한다고 써 있고요. 그리고 바다가 보이고, 여기가 그 입구에 이제 기념품 가게를 쭉 이어져 있는데요. 이 동네 근방에서 진주 양식을 좀 많이 한답니다. 일본에서 가장 크게 진주 양식을 해서 온통 이게 골목이 쭉 오면서 이제 진주 하는 데가 굉장히 많네요.
보이신가요? 진주 파는 데가 있어요. 진주 가게, 진주 가게가 있고요. 먹거리가 800엔이라고 되어 있네. 800엔이라고 되어 있네. 아, 이거 벌레 진주가 있는데 500엔이네. 벌레에다 진주를 박아놨네. 500엔. 이거는 5,000엔. 9,000엔, 90,000원. 이런 거는 좀 좋은 진주인가 본데? 비싼 거. 이거 이제 흑진주 55,000엔. 흑진주 55만원입니다. 저 흑진주.
これはね、こういう感じで。
아, 핀플츠 잠깐 볼까요?
後ろキャッチね、こちらに。
아,
これがキャッチでこう。うん。こうして。
이게 전부 同じですか値段が 이것도 値段がですか전부一緒ですよ。
こういう感じです。全部一緒です。あとこっちにもね、ちょっとこう襟つけるのが全部1200円で。
200엔. 200엔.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진주로 파는 곳이 이렇게 많다는 것이고요. 디자인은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만 사람이 관광객이 없습니다. 관광객이 없다 보니까 예, 이 문을 닫은 상점들도 많고요. 이게 관광지였던 것만은 사실인 것 같은데 네, 찾는 사람이 없으니까 오늘 월요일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주말에는 사람이 많은 것 같은데.
드디어 예, 등대가 왔습니다. 등대에 왔는데, 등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 입장료는 없는 것 같은데, 대왕기 등대, 대왕기 등대. 입장료 있네요. 입장료가 있습니다 지금.
お一人様200円です。
200엔이네, 200엔.
200。これ、はい。
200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등대 입장료가 200원.